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의 모습을 획기적으로 바꾸고 있는 나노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이 기술이 의료, 에너지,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함께 나노 기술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 나노 기술이란 무엇인가? 먼저 나노 기술이란 1나노미터 크기, 즉 머리카락 굵기의 약 10만 분의 1에 해당하는 초미세 세계를 다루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 작은 단위에서 물질의 특성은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 금속의 강도나 전도성이 일반적인 크기에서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세계를 조작하는 기술이 바로 나노 기술의 핵심입니다. 의료혁명 나노로 암세포를 정밀 타격하다. 의료 분야에서는 나노 기술이 혁신적인 치료 방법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특히 암세포를 직접 표적하는 나노 입자가 개발되어 기존의 항암 치료보다 효과적이면서도 부작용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노 입자는 암세포에 직접 결합하여 약물을 방출하고 정상세포는 건드리지 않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는 맞춤형 치료의 가능성을 열어주며 미래에는 더욱 정밀한 치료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너지와 환경 더 깨끗하고 효율적인 기술. 나노 기술은 에너지와 환경 분야에서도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노 소재 기반의 태양전지는 기존 태양전지보다 더 얇고 가볍지만 효율은 높아 건물이나 자동차의 표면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노 필터는 오염 물질을 정밀하게 제거하여 정화 기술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깨끗한 물과 공기를 제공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미래 기술 꿈이 현실이 되는 나노의 세계. 나노 기술은 단순한 소재를 넘어서 스마트 의류, 자가치유 소재 같은 혁신적 제품을 만드는 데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노 섬유로 만든 옷은 스스로 오염을 분해하거나 체온을 조절할 수 있어 극한 환경에서도 생존을 가능하게 만들죠. 더 나아가 나노 로봇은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며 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상상 속의 기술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작은 세계가 이렇게나 큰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나노 기술은 이미 우리의 일상 속에 자리 잡았고 앞으로도 상상 이상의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나노 기술의 어떤 점이 가장 흥미로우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